Atrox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종족은 호미니언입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까 낮에 킹카님이랑 대결을 했었는데요. 아, 한 판도 못 이겼어요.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그 켈베로스 부대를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더라고요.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 제가 모르고 파워 스테이션을 좀 빨리 올렸네요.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네, 채팅은 약간 제가 delay를 좀 걸어놔서 아마 좀 느릴 거예요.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실행.
어, 어, 어.
실행하겠습니다.
그렇죠.
작업 개시.
역시 예상을 빗나가지 않고, 야, 그냥 멀티가 굉장히 빠르네요.
작업 진행합니다.
어, 앞마당 멀티를 그냥 대담하게 아, 바로 가시는군요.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그렇구만, 그래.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실행. 지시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많이 파괴됐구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빨리 움직여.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투 개시할까요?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하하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한수 접고 들어가네요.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금 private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방을 살펴라.
한번 또 찌르게 한번 가볼게요.
Operation 정상 가동.
초반에 좀 조지지 않으면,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이씨, 이거 또 컨트롤 실수.
작업 진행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걷잡을 수 없거든요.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투 개시할까요?
미온이 부족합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이래서 멀티를 빨리 안 갑니다.
전방을 살펴라. 공격 준비 완료.
제가 멀티를 안 가버리면 이렇게 게임을 쉽게 이길 수가 있거든요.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필요 없고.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 준비 완료.
개꿀이죠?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자원줄 막혔어요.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이제 저도 멀티를 좀 따라가야 되겠고 어느 정도 피해를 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전부 쓸어버리겠어.
지금 나쁘지 않은 견제였다고 봅니다.
작업 실시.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작업 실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이 정도 뚫을 수 있을까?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저 블레이드 나오면 진짜 끝장나는 조합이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개시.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진행합니다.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명령 실행. 전기능 이상 없음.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전 투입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맹글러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네요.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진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전 지역 확인. 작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에어로파이터 갈라다가, 예, 에어로파이터보다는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에이티비 가는 게 훨씬 나아서.
작전 개시. 작전 계획은 작전 개시. 작전 지역 확인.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Operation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경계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전부 박살.
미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지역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 이번 도움이 필요한가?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인격 대기 중. 임무수행 준비 완료. 작전 계획은 작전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한 방에 날려버리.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전 계획은 작전 개시. 전부 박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전 완료.
코만도가 비싸거든요.
빨리 움직여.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Operation 정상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모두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위치 보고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실행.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임무수행 준비 완료. 코만도 명령 실행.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내 머리 위로 아무도 못 지나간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이라도 한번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모두 전투 준비. 내 머리 위로 아무도 못 지나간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공격 준비 완료.
와, 씨발, 맹글러 숫자가 <laughs> 진짜 오지게 많네요.
준비 완료.
와,
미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저의 패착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이티비는 잘 잡은데 맹글러는 못 잡았어요.